삼성전자 냉장고 양문형 1등급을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으뜸효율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RM70F90M1ZD 4도어 902L 푸드쇼케이스는 당신의 주방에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902L의 넉넉한 용량으로 대가족의 식품 저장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1등급 에너지 효율로 전기세 걱정을 덜어줍니다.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다양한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주방의 품격을 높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8% 카드 할인과 N포인트 추가 적립 혜택까지 제공되어 경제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냉장고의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감탄하며 만족스러운 사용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